일어나요. 가자. 자, 저는 연우선우와 함께 지금 서천군에 있는 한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산 시간여행이라는 컨셉으로 한산 모시 직녀 체험 코스를 한번 해볼 건데요. 모시 옷도 입어보고 여러가지 모시 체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도착해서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애들도 이제 일어났어요. 선우는 <laughs> 일어나, 선우야. 아직도 자.
이런 집들이.
강아지 안녕. 비켜, 강아지.
안녕.
한산소곡주 정거장.
너무 멀어서 아까워.
자, 여기 갈 거예요. 주차하고 여기 한산소곡주 정거장에서 식사를 하겠습니다. 옷 걸어. 잘했어. 선우도 옷 걸어. 와, 맛있게 생겼다. 자, 저희 이제 거의 식사 마무리하고 바로 이어서 한산모시관 가서 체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자.
Let's go.
항상 5시간 가자.
하나, 둘, 뿅! 짠! 도착했습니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한산모시관 여기 오면은 방문자 센터가 있습니다. 입장은 무료로 한산모시관 센터 방문자 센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무료?
들어가세요.
있어? 없다. 비비비비.
저는 제가 이거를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이게 한산 시간여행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두 가지 코스가 있어요. 이렇게 이번에 저희 연우랑 선우랑 함께하게 될 코스는 한산 모시 직녀 체험 코스라고, 보면은 모시옷 직접 입어보기 체험, 한산 모시관 체험이라는 게 있고요.
무조개도 있는 거 알아?
미니 배틀, 직접 이렇게 실을 꽈서 팔찌를 만드는 체험을 할 거예요. 이제 한산 모시관 체험, 요거는 미리 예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전 예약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7일 전 서천군청 블로그에 접속을 하셔갖고 한산 시간여행 체험 정보 글 확인하시면은 거기에 사전 전화 예약을 하실 수 있어요. 예약을 하셔갖고 오시면은 한산 모시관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시옷 입어보기도 무료고 한산 모시관 체험도 무료. 미니 배틀 체험, 요게 이제 1인당 5,000원, 초등학생은 3,000원 이렇게 비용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한산 모시 옷 무료 체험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포토존도 있고요. 여기는 미디어룸, 실 만드는 방법 이런 게 이제 자세히 나오네요. 아, 진짜 저렇게 하나씩 꽈서 만드는구나. 와, 일이 엄청 많겠네. <laughs> 이거 단추 잠가야 돼.
내가 보잖아.
와. <laughs> 아, 맞아.
뭐예요?
자, 가자 이제. 네. 자, 저희 이제 모시 전통 공방에 도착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충청남도 서천군 한산면 지현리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제 이렇게 실이 짧으니까 이거를 길게 만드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길게 하나를 짧게 놓고서 얘랑 얘랑 이렇게 꼬고 또 꼰 애랑 여기 길게 있는 애랑 또 다시 이렇게 해서 꼬고, 예, 이 작업하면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됐죠?
다시 이렇게 꼬고.
거예요. 그냥 실 한 가닥만 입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짜서 옷감으로 만들어서 옷을 만들어 입었던 거예요. 천이 짜진 거예요.
아까 우리가 풀로 만든 실 있지? 그거를 요 사이사이로 왔다 갔다 해갖고 옷을 만드는 천이 된 거야.
예. 이게 옷감이 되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
<laughs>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한산 모시공예 마을로 넘어왔어요. 바로 앞이고, 여기서는 이제 미니 배틀 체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얘들아, 일로와.
펀치야! 펀치! 펀치!
저기 초가집 가면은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쭉 당기고 돌려주시면 다시 그 밑으로 넣고 완성했네. 와, 예쁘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laughs> 삐빙 쭈쭈 변신.
삐, 피징! 변신!
슉. 감사합니다. 네.
케이크다! 야, 딸기 하나밖에 없어?
딸기 크레페 하나 시켰어요. 이제 겨울이라서 딸기가 나오는 시즌이 됐습니다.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딸기 그럼 마트에 있어? 겨울에 수박이 안 자라.
먹어.
나도 이제 하나
여기 또 있네.
딸기, 아.
딸기만 먹고 있어.
이렇게 해서 이제 봐봐. 밀어 밀어. 옳지.
옳지.
됐어. 다음 묶어 이제. 매듭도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 바짝 가깝게. 끝에까지. 아빠 잘하신다. 미술계통에 계시나요?
저요?
응.
저 사진 작가예요. <laughs>
그러시구나. 하나씩 잡아당겨서 이렇게 팔에 맞추는 거야. 이렇게. 됐지? 이건 잘라서 해줄게.
와,
기다려. 이제 형도.
딱 맞네.
얘도.
지금 무형문화재 공방에 와서 아이들 팔찌 만들기를 했습니다. 오늘 팔찌 2개 만들었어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자, 신비로운 신성리갈대밭 도착했습니다.
네? 거의 우리 길 잃었잖아.
자, 좋네요. 그냥 이렇게 걷는 것도. 와, 너무 이쁘다. 가자, 오세요. 선우도 안녕. 진짜 이쁜 것 같아. 여기가 옛날에 학교였는데 지금은 문 닫았대. 마을. 여기가 예전에는 학교였는데 지금은 폐교가 됐고요. 여기 이제 리모델링해서 체험관으로 쓰고 있다고 합니다. 이 동네 왜 이렇게 허스키가 많지? 아침부터? 허스키 맞는 것 같은데. 자, 저희는 지금 마로스 키친에 돈가스를 먹으러 왔습니다.
마로스 키친.
맞아, 마로스 키친.
마로스 키친.
한산 돈가스 정식, 한산 치즈 돈가스 정식 하나씩 시켰습니다. 아, 이거 먹고 니네 이거 먹고 아빠가 조금씩 잘라줄게. 치즈 먹어볼래?
아니, 먹어 지금.
치즈 돈가스는 다 먹었고 이제 연우도 거의 다 마무리됐습니다. 배불러? 네, 안녕하세요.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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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유스 호스텔 여기 왔습니다.
여기 붙여놔?
응. 화산 폭발이다.
안녕이라고? 지도 갑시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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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저희 숙소 왔습니다. 이제 아이들하고 간식 먹고 자도록 할게요. 바이. 다시 다시. 콩콩하지 마. 밑에 사람. 저희 지금 장항 스카이워크 왔고요. 입장요금이 성인 2,000원, 연우도 2,000원, 선우는 무료로 입장합니다. <laughs> 2,000원씩 내고 입장했는데 2,000원짜리 상품권을 주셨어요. 요거로 아이들 간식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머니에 넣어. 아이고 숨차. 아이고 숨차. 나무 키만큼 올라왔어요 이제. 우와, 이거 봐. 나무가 이제 손 다.
엄청 맑은 날씨야.
와, 바다. 오! 야호 한번 해주세요. 한 번 더.
크게?
떨어질 것 같아. 자, 연우선은 얼마나 높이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일로 쭉. 후, 바다. 자, 가보겠습니다. <laughs> 가자. 아. 와우.
이 뒤에는 나무들이.
뒤에는 나무들이 있습니다. 오!
그럼 뭐야? 안녕이라고?
동자북. 왕자를 지키려고 어린아이들이 이 북을 쳐갖고 적들의 침입을 알렸대.
뽀로로!
어이, 뭐야. 뽀로로.
옛날 고대에도 뽀로로가 있었던 거야?
뽀로로가 있어. 더 크게. 아빠 이렇게 큰 북 처음 쳐봐. 들려? 알았어. 월남 이상재 선생 생가지에 도착을 해서 잠시 관람을 하겠습니다. 저쪽이 이제 생가지고요. 저쪽이 이제 체험관인 것 같습니다.
뭐야?
하나, 둘, 셋.
내가 해볼래. 네가 날아가 볼래.
<laughs>
맞아.
아까 그 집이다.
저 위에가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고 위에가 이렇게 릴로 돼 있는 것도 있어. 신기하다. 옆으로 갈수록 등이 바뀌어서냐. 실제. 실제라고. 어허.
인사.
안녕하세요.
이름 써.
이렇게? 붙이는
이상재 선생님 전시관을 마지막으로 한산 여행을 마무리하고 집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